예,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일일 어, 아침 여섯 시경입니다. 어, 한 소류지에 그 조사님을 안내 드렸는데 어, 월척 대물 한 마리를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측을 나왔는데요. 어, 잠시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빵 좋은 대물이 한 수 나왔네요. 네, 삼십육 정도 되는 대물붕어가 나왔습니다. 빵이 끝내주네요. 마치 혹부리 붕어 같습니다. 예, 소류지에서 어, 여덟, 아홉 치급으로 마리수 손맛 보셨습니다. 잠깐만. 네, 소류지에서 어, 일곱, 여덟, 아홉 치급으로 마리수 손맛 보셨습니다. 잠깐만. 네, 가음지에서 어, 허리급 대물 한 수와 월척 마리수 하셨습니다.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가음지에서 나온 어, 삼십오가 조금 못되는 월척붕어입니다. 예, 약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모자라네요. 어, 한 소류지를 찾았습니다. 그 안내드린 조사님께서 월척 삼십삼과 어, 월척 세수를 하셨네요. 나머지도 계측을 해보겠습니다. 네, 붕어가 매우 이쁩니다. 그리고, 그리고 삼십이, 월척 턱걸이급까지 월척을 모두 세순하셨네요. 네, 잔시알은 방생하시고, 어, 잔시알은 방생하시고 모두 내수를 하셨습니다. 이상 소류지 조항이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어, 다른 조사님께서 안내드린 소류지에서 월척 삼십일을 하셨습니다. 어, 그리고 예, 여덟 치와 아홉 치, 그리고 잔시알이네요. 아, 잔시알은 모두 방생을 하셨답니다. 예, 월척을 낚으신 멋진 소류지 전경입니다. 저수지 한 곳에서 독조를 해보았습니다. 네, 밤 열한 시경 새우미끼에 입질을 받아 낚은 멋진 월척붕어입니다. 잘 가거라. 대물 되면 또 만나졌구나. 네, 소류지에서 어, 턱걸이급 월척과 이십구 잔시알로 소맛 보셨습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오일 어, 아침 여섯 시 반경입니다. 어, 단골 조사님께서 안내드린 소류지에서 어, 월척까지 묘수하셨다고 해서 사진 촬영을 왔습니다. 네, 월준척 마리수 조과를 보셨습니다. 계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종터 저수지권 한 곳에서 삼십삼까지 월척 마리수 하셨습니다. 참 계측, 사장님 기념 촬영 하시죠. 보세요, 웃으세요. 예, 신사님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에, 예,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오일 어, 아침 일곱 시경입니다. 어, 단골 조사님께 한 저수지를 안내드렸는데, 아, 월척 마리수를 하셨습니다. 사장님, 어, 고기가 몇 시에 나왔어요?
새벽 한 두 시 반 정도요.
새벽 두 시 반 정도예요. 어, 이 박을 하셨는데 첫날은 몇 시에 나왔습니까?
첫날도 그렇게 나왔죠. 두 시 반 정도에.
예, 어, 그러면은 둘째 날 어제도 두 시쯤에 나왔습니까?
아니, 새벽 네 시 정도 하고, 초저녁에 나오고.
예. 아, 저녁에 나오고요.
오늘은 한 계곡형 소류지에 독조를 해보았습니다. 네, 이십구와 이십칠로 손맛을 보았습니다. 네, 안내드린 소류지에서 허리급 대물 삼십육과 예, 삼십이 급으로 손맛 보셨습니다. 네, 소류지에서 나온 삼십육 대물과 삼십이 월척입니다. 예, 안내드린 소류지에서 대물 삼십육과 삼십이 급으로 손맛 보셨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한번 웃으세요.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앞을 보세요, 앞을. 예, 예, 예,
잘 가라.
예, 더 큰 만남을 위해서 방생하셨습니다. 네, 소류지에서 새우미끼로 아홉 치까지 마리수 붕어를 낚았습니다. 월척이 없어서 좀 아쉽네요. 네, 첩첩산속 소류지에서 어, 사자붕어와 월척 한 수가 나왔네요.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멋진 붕어가 한 수 나왔습니다. 어, 사자가 되는데요. 어, 사십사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십사 점 구가 나오네요. 아, 사십삼 점 구가 나옵니다. 네, 멋진 붕어가 나왔습니다.
예, 그리고 추가로 한 수가 삼십사가 나왔네요. 어, 두 수의 어, 월척붕어를 낚으셨습니다. 네, 사십삼 점 구와 삼십사인데요. 삼십사가 애기붕어 같습니다. 첩첩산속 소류지에 조황 확인 독조를 하였습니다. 네, 간밤에 엄청난 대물 한수와 독대를 하였습니다. 네, 사십팔이 나오네요. 네, 간밤에 낚은 사십팔 대물입니다. 네, 정말 멋진 대물붕어입니다. 네, 더 큰 만남을 위하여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자 되어서 다시 만나자꾸나. 잘 가거라. 네, 산속 소류지에서 어, 월척 한수와 마리수 하셨습니다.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허리급이 되네요.
예, 삼십칠 조금 넘는 사이즈입니다. 예, 삼십칠 점 팔 나옵니다. 네, 소류지에서 월척 삼십이와 어, 여덟 아홉 치급으로 마리수 하셨는데, 어, 여덟 아홉 치급은 즉방하셨답니다. 예, 소류지 조황이었습니다. 예, 평지형 소류지로 출조하셨습니다. 네, 소류지에 어, 안내드린 조사님께서 월척 마리수를 하셨습니다. 예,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소류지에서 월척 마리수를 하셨는데요. 네, 월척 삼십사. 예, 이것도 삼십사 점 육. 네, 월척 삼십이. 예, 월척 삼십일. 네, 월척 삼십일. 네, 월척 삼십사까지, 예, 월척 다섯 수를 하셨습니다. 예, 삼박의 조가입니다. 어, 한 조사님께 계곡형 소류지에 안내를 드렸는데, 예, 월척 마리수를 하셨답니다. 산속 소류지에 탐사 독조하여 새벽에 철수합니다. 네, 소류지에서 밤낚시에 몇 수의 붕어를 낚았는데요. 아, 두 수는 월척이 될 것 같네요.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쉽게도 월척이 되지 않네요. 이십구와 이십팔로 마감합니다. 토종터 산속 소류지에 조황 확인 독조를 해보았습니다.
네, 토종터 산속 소류지에서 엄청난 대물붕어를 만났는데요. 사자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자 붕어가 되네요. 사십육 점 삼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한 수의 붕어가 나왔는데요. 이것도 사자가 되네요. 예, 이것도 사자 붕어인데요. 예, 이건 사십육 점 이가 나옵니다. 쌍둥이 사자 붕어이네요. 네, 사자 붕어가 간밤에 두 수가 나왔는데요. 네, 소류지에서 낚은 사십육 붕어가 두 수입니다. 밤 열한 시경에 한 수, 아침 일곱 시 반경에 한 수가 나왔습니다. 미끼는 새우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아홉 시도 같이 나왔습니다. 네, 기록적인 조황입니다. 올 가을에는 사십팔과 사십육 두 수, 세 마리의 사자붕어를 낚았네요. 네, 산속 소류지에서 독조하였는데요. 밤새 말뚝이었다가 아침 여덟 시경에 대물 한 수가 나와 주었습니다. 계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류지에서 멋진 붕어가 또 한 수 나왔는데요.
네, 약 한 사십이 정도가 됩니다. 어, 밤새 말뚝이었다가 아침 여덟 시경에 나왔는데요. 어, 미끼는 새우입니다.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거라. 오자 붕어가 되면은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란다. 잘 가거라. 잘 가거라. 군위ic낚시는 가게에서는 절대 붕어 동영상 및 사진 촬영을 하지 않습니다. 군위ic낚시는 반드시 낚시터 현장에서 촬영된 붕어 동영상과 사진으로 가장 정확한 조황 정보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군위ic낚시 방문 시 반드시 간판 확인 부탁드립니다.